미국의 잉크펜이라고 하는 그 작가가 있어요. 이분은 동화를 쓰는 작가인데요. 그 자기 책 가운데 Nothing이라는 책이 있어요. 근데 그 책 속에 나는 누구지? 이런 말을 썼습니다. 이 말은 색이 다 바래버린 봉제 동물 인형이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었습니다. Nothing이는 물론 무조건, 물론 아무것도 아니란 뜻이죠. 다락방에 먼지 쌓인 한 구석에 남겨진 이 동물 인형은 이삿짐을 옮기는 사람들이 자기를 두고 Nothing이라고 부르니까 자기 이름이 Nothing인 줄 알았습니다. 이 인형은 자기 동물 인형들과 만나면서 또 다른 동물 인형들과 만나면서 다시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. Nothing은 한때 자기 몸에 꼬리와 수염과 줄무늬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러나 Nothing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데 도와준 얼룩 고양이를 만나고서야 그때 비로소 Nothing은 자기가 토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봉제 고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냈답니다. 뭐 얘기죠. 동화 얘기. 주인은 그에게 새로운 귀와 꼬리와 수염과 줄무늬를 꿰매주면서 다정하게 회복을 시켜줍니다. 이 책에서 작가는 나 자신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는 누구인가요? 요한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을 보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이 그분과 같게 될 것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바로 고양이 토비처럼 죄로 인해서 손상, 손상되었던 우리에게 원래 예정된 정체성을 우리도 언젠가는 다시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.
지금으로서는 우리가 그 정체성을 부분적으로만 알고 또 서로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인식할 수 있을 뿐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을 보게 되는 그날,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정하신 정체성을 완전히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새롭게 될 것입니다. 어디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여러분이 우리가 찾을 수 있을까요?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잘 쓰여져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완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. 아멘.